안녕하십니까, 깨방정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친형이랑 같이 피아노 몰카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장하나랑 영상통화를 할 건데요. 하나한테 나도 조금 피아노를 칠 줄 안다, 형한테 많이 배웠다, 이런 식으로 뻥을 친 다음에 근데 연주를 어떻게 할 거냐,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해보겠습니다. 하나가 보이는 이 영상통화 화면에서는 마치 제 팔로 직접 제가 연주를 하는 것처럼 아마 보이게 될 겁니다. 하나의 반응이 어떨지 함께 보시죠. 야무지.
나 오줌 싸, 오줌. 잠깐만.
오줌?
<laughs> 잠시만.
어?
왜?
뭐해 지금?
아, 뭐야, 피아노를 왜 쳐?
아니, 나 요즘에 피아노 좀 연습했단 말이야.
아, 니마이?
어.
선배님까지 배웠어?
근데 내가 너한테 얘기를 안 했는데 내가 옛날부터 원래 피아노 잘 치긴 했거든?
아, 진짜?
어, 근데 오랫동안 안 쳐가지고 그냥 좀 손이 굳어서 이제 안 보여줬던 건데, 최근에 우리 영상 찍었었잖아.
어.
그러고 나도 다시 꽂혀가지고 계속 이 연습을 좀 했단 말이야, 요즘에.
이 선배님 얼굴에 피아노까지 잘 치면은 큰일인데. 내가 좀 바빠질 것 같은데.
<laughs> 뭘 바빠.
아, 나한테 피아노 쳐주려고?
어. 어, 쳐주려고. 한 어떤지 들어봐봐.
아, 나한테 지금 검사 받고 다른 여성분들한테 쳐주려고 하는 거야?
어, 눈치 빠르네. <laughs>
아이씨.
그러면 내가 한번 쳐볼 테니까 들어봐봐.
오케이.
너 펜트하우스 봐?
펜트하우스 졸라 보지.
펜트하우스 나오는 거 한번 쳐볼게.
진짜?
어, 어, 한번 들어봐봐.
진짜? 어?
<clears throat>
뭐야? 뭐야? 왜 이렇게 잘 쳐?
어때?
왜 이렇게 잘 쳐?
괜찮지?
졸라 섹시해. 한 번만 더 쳐줘.
<laughs> 이거 한 번 더 해줘?
어.
알았어, 기다려봐. 어.
오케이. 선배님 사귀면 안 돼, 나랑? 진짜로?
아, 일단 들어봐봐. 아직 더 들려줄 거 많아.
아, 잘 친다, 진짜 잘 친다.
응.
와, 선배님, 진짜 손에 핏줄 쓴 거 졸라 섹시하다.
괜찮아? 어? 어. 핏줄? 진짜?
응.
또 들려줄까? 딴 것도?
어, 왜 이렇게 잘 쳐?
나 실제로, 아니, 나, 나 원래, 야, 우리 형이 그 정도인데 나도 어느 정도는 치지. 나 근데 티를 안 냈을 뿐이야.
하긴 한빈이 오빠도 선배처럼 연기 잘하더라. <laughs>
<laughs> 베토벤 바이러스라고 아나? 들면, 어.
아, 나 알지. 오락실에서 펌프 졸라 했지.
오락실 펌프 맞아. 그 노래 맞아.
<laughs>
그거 한번 쳐볼게.
응.
응.
우와.
어때요?
선배님 진짜 남자로 보여.
아, 그래? 그전에는 남자 아니었어?
아, 그때는 이제 그냥 가벼운 만남 정도였는데 지금, <laughs> 지금은 진중한 만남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.
다리 아파요, 다리. 아, 그래?
응. 이거 나 쳐주는 거야?
아.
아니면 다른 애들한테 쳐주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한 달 동안 연습하고 이제 너한테 처음 보여주는 거지.
내가 지금 술을 한 잔 먹었는데, 아, 보고 싶네?
아, 그래? <laughs>
<laughs>
야, 그러면 또 뭐 들려줄까? 이루마 노래 어때? 이루마.
오, 일어나.
Kiss the Rain, Kiss the Rain. 기다려봐. <clears throat>
승빈.
어때? 멋있어? 어때?
선배님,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진짜 멋있다.
아, 그래? 그러면 어차피 다시 보였잖아, 내가 지금.
거짓말 안 치고 진짜 멋있다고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는데
거짓말 안 치고 진짜 멋있다고.
마지막으로 멋있음의 정점을 내가 한번 보여줄게.
고백할 거야?
아니, <laughs> 고백.
아, 고백해, 그냥.
그러면 마지막으로 고백, 연주하면서 고백해줄게.
계속 렉 걸린다고, 렉.
어,
아, 그럼 상관없어.
어때? 지금 들려?
자기야.
어, 들려?
응.
아까 그러면 다시 제대로 고백한다.
진짜 고백할 거야?
어, 기다려봐. 이제 진지하게 칠게.
알았어.
오케이.
뭐라고?
아, 왜 그래?
<laughs> 너 진짜 난 줄 알았지?
난 진짜 설렜다니까?
아, 진심? 야, 이거 신기하지 않아?
잘 치는 줄 알았어. 씨.
쏟, 쏟았지? 오랜만에 인사해, 형이랑. 여기 앉아봐.
하나 안녕.
아, 한빈 오빠, 카톡 좀 제발 읽어주세요.
아직도 안 읽었어?
아 진짜 나 목록 한참 전에 내려갔나 보다. <laughs>
아, 그래?
아, 번호 바꿨어요?
엄청 아래 있나 봐. 엄, 뭐래?
아, 지금 묵음으로 욕하고 있는 것 같은데. 방금 가운데 손가락 날라온 거 보니까.
아, 내가 빈 형제 중에서 볼게.
어. 뭐라고, 뭐라고? 빈 형제 중에.
중에 내가 한 명 고른다고.
아, 고른다고? <laughs> 어.
근데 피아노 칠 때 그 마음은 진심이었거든. 근데 그 사람이 한빈이 오빠잖아.
그러면, 어, 맞아.
한빈이 오빠 저랑 사귈 거예요? 아니면은
이루마 쳐줘. 그게 제일 빨라. 이제 나 보지 말고 어제 어차피 형 콘서트 했었단 말이야.
아, 그러니까 나 보러 갈라 했었는데 씨.
어제 콘서트 한 거 중에 짧은 거 좀 쳐줄게.
어, 진짜요, 오빠?
음, 좀 멋있는 거.
얘 이제 화 풀린다. 와! 대박.
한빈 오빠, 오빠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?
어? 나 디스코.
디스코가 뭔 소리야 그게.
디스코 팡팡 잘 추, 잘 타는 여자?
어,
디스코 팡팡 잘, 잘 따는 여자래.
나 펌프 잘하는 여자 좋아해.
펌프한다.
오빠!
승빈, 안녕.
안녕.
아니, 오빠!
안녕 하나야, 수고했어 오늘도.
말고 한빈이 오빠.
야무지게.